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된 이상욱 전도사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이렇게 추운 날 따뜻한 국물을 먹으면 더운 날 먹는 국물보다 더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사랑도 이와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랑은 누구에게나 따뜻합니다. 그런데 그 사랑이 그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전해졌을 때 그 사랑은 더 따뜻한 사랑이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이 바로 그 따뜻한 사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과연 요셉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형제들에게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두려움이 엄습할 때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43장 15절에서 24절입니다. 형제들이 선물과 두 배의 돈을 챙겨들고 베냐민도 데리고 이집트로 내려가 요셉 앞에 섰습니다. 요셉은 베냐민이 형제들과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자기 집의 관리인에게 말했습니다. 이 사람들을 내 집안으로 들이고 짐승을 잡아 식사할 준비를 하여라. 그들이 정오에 나와 함께 식사할 것이다. 관리인이 요셉의 말대로 해 형제들을 요셉의 집으로 들어오게 했습니다. 형제들은 그의 집 안으로 들어가게 되니 두려워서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전에 우리 자루에 담겨서 도로 돌아온 그 돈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끌려왔나 보다. 그가 우리에게 달려들어 붙잡아 우리를 종으로 삼고 우리 나귀도 빼앗으려고 하나 보다. 그 집 문 앞에서 그들이 요셉 집의 관리인에게 다가가서 말했습니다. 그들이 말했습니다. 내 주여, 실은 저희가 지난번에 여기로 양식을 사러 왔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여관에 도착해서 저희 자루를 열어보니 각 사람의 자루 입구마다 돈이 고스란히 들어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것을 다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양식을 살 돈을 더 가져왔습니다. 저희는 누가 돈을 자루에 넣었는지 모릅니다. 그 관리인이 말했습니다. 괜찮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하나님, 곧 여러분 아버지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자루에 보물을 넣어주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돈을 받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는 시므온을 그들에게 데려왔습니다. 관리인은 형제들을 요셉의 집으로 데리고 들어가 발 씻을 물을 주고 그들의 나귀에게도 먹이를 주었습니다.
야곱의 축복과 함께 베냐민을 포함한 그의 아들들은 이집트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들의 마음은 아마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신뢰했지만 야곱의 말처럼 잃으면 잃으리라 라는 각오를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던 것이죠. 더군다나 그들은 아버지의 사랑하는 아들 베냐민과 함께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긴장했을 것 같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한 몸에 받았던 동생 요셉을 버린 형들이었지만 지금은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있는 요셉의 친동생 베냐민을 지켜줘야 하는 형들이 된 것이죠. 그런데 그들의 두려움과는 달리 요셉은 그들을 기다렸고 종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함께 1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요셉은 베냐민이 형제들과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자기 집의 관리인에게 말했습니다. 이 사람들을 내 집 안으로 들이고 짐승을 잡아 식사할 준비를 하여라. 그들이 정오에 나와 함께 식사할 것이다. 요셉은 자신의 동생 베냐민을 처음으로 보게 됩니다. 자신의 친동생을 보게 된 요셉의 마음이 여러 가지 감정들로 가득 찼을 것 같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형제들을 위해 식사 자리를 준비합니다. 형들이 자신을 버렸던 그날 이후 가족들과 함께하는 첫 식사 자리인 것이죠. 이집트의 총리로서 모든 좋은 것들을 누리고 있었던 요셉이었지만 어쩌면 지금 이 순간이 요셉에게는 가장 소중하고 기다려왔던 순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려움과 긴장 속에서 집 안으로 들어가던 요셉의 형제들과는 달리 요셉은 그들을 위해 짐승을 잡아 성대한 식사를 준비합니다. 요셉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요셉은 여전히 자신의 가족들을 너무나 사랑하고 있었기 때문이었고, 요셉이 그들을 사랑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요셉이었다면 자신을 버렸던 형제들에게 어떻게 대했을까요? 그들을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 마음에 사랑이 있을 때 더 이상의 미움과 분노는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 안에 가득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우며 누군가를 용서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집 안으로 들어간 형제들의 마음은 가시밭 같았을 것입니다. 함께 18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형제들은 그의 집 안으로 들어가게 되니 두려워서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전에 우리 자루에 담겨서 도로 돌아온 그 돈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끌려왔나 보다. 그가 우리에게 달려들어 붙잡아 우리를 종으로 삼고 우리 나귀도 빼앗으려고 하나 보다. 형제들은 여전히 두려워합니다. 지난번 그들의 자루에 돈이 들어있었던 그 사건 때문에 그들이 집 안으로 들어갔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집으로 들어가는 것은 벌을 받기 위해 들어간다고 생각하기가 어렵습니다. 현대에도 그렇듯이 우리는 아무나 집으로 들이지 않죠. 이 당시에도 집으로 누군가를 들인다는 것은 부정적인 의미보다는 그 사람을 초대한다는 긍정적인 의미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의 형제들은 그저 두려움에 휩싸여 있었기 때문에 그 상황을 잘 파악하지 못하고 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형제들은 돈이 들었던 자루와 관련된 모든 사실을 요셉의 관리인에게 이실직고합니다. 하지만 관리인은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었죠. 그리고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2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 관리인이 말했습니다. 괜찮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하나님, 곧 여러분의 아버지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자루에 보물을 넣어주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돈을 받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는 시므온을 그들에게 데려왔습니다. 샬롬, 괜찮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라고 말하며 관리인은 그들에게 안심시키고 그들에게 발 씻을 물도 주고 나귀에게도 먹이를 주며 그들을 환대합니다. 창세기 37장 14절 말씀에 보면 요셉이 종으로 팔려가기 전 형들을 찾아갈 때 야곱은 요셉에게 형들이 다 잘 있는지 보고 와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잘 있다 라는 단어가 바로 샬롬이었습니다. 형들의 샬롬을 찾으러 갔던 요셉은 너무나 가슴 아픈 상황을 겪었지만 결국 그가 형제들에게 샬롬이 되어 돌아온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사랑은 용서를, 그리고 용서는 진정한 샬롬, 평안을 우리에게 허락해 줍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안에 거하며 우리 안에 사랑과 용서의 마음이 가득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샬롬이 우리 안에 넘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샬롬, 우리의 평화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던 형제들을 사랑으로 용서해주며 자신의 종을 통해 샬롬, 괜찮다고 말해주었던 요셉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요셉과 같은 사랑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우리 주변에 평안함을 가져다 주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